손흥민이 토트넘 홋스퍼를 떠나 새로운 미래를 맞게 될까요? 손흥민과 토트넘의 결별이 점점 가까워지는 분위기임에도 그의 인기가 여전히 뜨거워 여러 빅클럽에서 러브콜 준비를 하고 있다는 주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최근 이적 상황과 이를 지켜보며 그를 노리는 구단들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영국 TBR 풋볼은 한국 시간 6일 토트넘은 손흥민 측의 새로운 계약 가능성에 대해 논의할 계획이 없다고 말했다. 손흥민 캠프는 토트넘이 급격한 유턴을 결정했다는데 충격받은 것으로 보인다라고 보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토트넘 구단이 손흥민과 이야기하던 재계약 협상을 철회했고 단순히 1년 연장 옵션만 발동할 것이란 이야기였습니다. 현재 손흥민의 계약은 이번 시즌을 끝으로 만료됩니다. 1년이 늘어나도 2026년 여름이면 끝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TBR 풋볼은 토트넘은 새로운 계약 체결과 관련해 손흥민 측과 협상을 진행했다. 소식통에 따르면 그들은 내년 여름에 만료 예정인 손흥민의 계약을 1년 연장하는 옵션을 발동할 준비가 돼 있다. 토트넘에서 10년 가까이 활약한 손흥민은 이미 토트넘의 모든 걸 바치겠다고 밝혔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미 대체자도 점찍은 모양새입니다. 2007년생 마이키 무어가 출전 시간을 늘려가며 성장하고 있고 도르트문트의 2004년생 제이미 기튼스도 토트넘의 눈길을 끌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BR 풋볼은 토트넘은 손흥민의 장기적인 대체 선수로 주목받고 있는 기튼스의 이적료로 5천만 파운드를 책정했다. 이는 윙어 교체에 따른 비용이라며 현재 상황에서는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새로운 계약을 건네지 않고 있다. 이를 고려하면 무어가 구단 수뇌부에 깊은 인상을 남길 만큼 물밑에서 충분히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의 1년 계약 연장은 이제 기정사실에 가까워 보입니다. 이미 지난 여름부터 디 애슬레틱을 중심으로 토트넘이 연장 조항을 발동할 것이란 소식이 쏟아졌고 지난 4일엔 텔레그래프도 같은 이야기를 내놨습니다. 텔레그래프는 토트넘은 손흥민의 계약에 있는 1년 연장 옵션을 발동해 다음 시즌에도 그가 클럽의 미래를 바치게 할 것이다. 양측은 2021년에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는 7개월 후 만료된다. 그러나 토트넘에 1년 더 연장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전했습니다. 손흥민의 동의도 필요 없는 조항입니다. 즉 2025-26 시즌 동행 여부를 토트넘 구단이 일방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계약 연장 조항에서는 일반적인 일이긴 하지만 9년 넘게 토트넘에 헌신해온 손흥민으로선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텔레그래프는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옵션을 발동했다는 사실을 알려주기만 하면 된다. 그리고 그들은 전적으로 그렇게 할 생각이라며 즉 손흥민은 2015년 레버쿠젠에서 2200만 파운드, 약 393억 원의 이적료로 토트넘에 합류한 뒤 10년을 넘기게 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일단 손흥민은 다음 시즌에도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뛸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그 다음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손흥민의 나이와 다니엘 레비 회장의 계산적인 면모를 고려하면 일단 한 시즌만 더 함께한 뒤 마지막 평가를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영국 현지에서도 손흥민이 내년 여름 이적료를 남기고 떠나거나 2026년에 자유 계약 신분으로 이적할 것이라고 점치고 있습니다. 그래도 손흥민을 불러주는 팀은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누가 뭐래도 그는 토트넘에 살아있는 전설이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418경기에 출전해 165골 87도움을 기록 중이며 프리미어리그 통산 득점 순위 19위에 올라 있습니다.
2015년 그가 프리미어리그에 데뷔한 이후 더 많은 골을 넣은 선수는 해리 케인과 모하메드 살라, 제이미 바디 3명뿐이라는 것이 이를 증명해줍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에도 프리미어리그 35경기에서 17골 10도움을 터뜨렸습니다. 올 시즌엔 햄스트링 부상으로 고생하고 있긴 하지만 7경기에서 3골 3도움으로 여전한 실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공짜로 시장에 풀린다면 충분히 매력있는 매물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걸림돌이 될 수 있지만 이적료가 없는 만큼 연봉만 맞춰줄 수 있다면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혹은 토트넘이 이적료를 챙기기 위해 2025년 여름에 매각을 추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더 하드태클도 7일 토트넘은 손흥민이 2026년까지 머물 수 있도록 하고 있다. 그를 판매할 의향이 있다면 내년 여름 적절한 이적료를 요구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며 손흥민이 내년 여름 토트넘을 떠날 수 있다는 징후는 분명하다. 토트넘이 정말로 재계약을 제안하지 않았다면 그의 실력을 고려할 때 약간 실수일 수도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매체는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기로 결정하면 구혼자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사우디아라비아 프로리그 팀들이 그와 계약하길 간절히 바라고 있다. 또한 영국의 거물 구단들뿐만 아니라 일부 유럽 팀들도 뛰어들 수 있다. 물론 중동팀에 더 많은 기회가 있을 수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만큼 손흥민이 매력적인 선택지라는 뜻입니다. 앞서 지난 5일 스페인 엘나시오날은 손흥민은 자유계약 선수 중 가장 매력적인 축구선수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계약은 내년 여름 시장에 만료된다. 하지만 아직 재계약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다. 손흥민 또한 최근 몇 년 동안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도 참가하지 못한 것에 지쳤다. 손흥민은 FA 신분을 이용해 우승할 수 있는 팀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손흥민을 놓고 싸우고 있다. 그에겐 새로운 구단을 찾는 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며 리버풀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첼시, 아스톤 빌라, 뉴캐슬 유나이티드 등 많은 팀이 있다. 분데스리가에서는 바이에른 뮌헨과 도르트문트의 관심도 불러일으키며 주가가 치솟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손흥민은 바르셀로나 이적설로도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바르셀로나가 손흥민을 영입하려는 이유를 세 가지로 직접 거론하기도 했는데요. 바르셀로나가 손흥민 영입을 추진하는 주요 이유 중 하나는 그의 자유계약 선수 가능성입니다. 지난 8월 글로벌 스포츠 매체 더 내셔널은 스포츠 경제 웹사이트 캐폴로지의 자료를 인용해 토트넘 손흥민 연봉은 약 171억 원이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바르셀로나는 큰 비용 없이 손흥민을 데려올 기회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손흥민의 경험과 꾸준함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32세의 나이에도 뛰어난 몸 관리와 프로 의식을 바탕으로 EPL에서 최고의 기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최고 수준의 경기력을 선보이며 커리어 후반부에서도 전성기에 가까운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바르셀로나는 그가 프리메라리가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고 확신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이미 검증된 베테랑 영입으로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2022년 34세의 나이에 합류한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가 그 예입니다. 바르셀로나는 그와 4년 계약을 맺고 그의 활약에 힘입어 프리메라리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레반도프스키는 첫 시즌에만 23골을 기록하며 득점왕에 올랐고 이번 시즌에도 리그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손흥민을 통해 이와 비슷한 성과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손흥민도 최근에 이적의 문을 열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9월 토트넘 팬포럼 도중 축구에서 우리의 미래를 알 수 없다. 난 아직 토트넘과 계약 기간이 남아있고 여기서 뛴 지 벌써 10년이 됐다. 내가 토트넘에서 얼마나 행복할지 여러분은 상상할 수 없을 것이다. 하지만 축구에서 우리의 미래는 알 수 없고 나는 단지 이번 시즌에 집중하고 있을 뿐이다. 내가 원하는 건 승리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언젠가 내가 이 클럽을 떠나는 날이 오더라도 여러분 모두가 웃는 걸 보고 싶고 모두가 나를 레전드라고 이야기하는 걸 보고 싶다며 어떠한 방식으로든 토트넘을 떠나게 되더라도 토트넘 팬들이 자신을 팀의 레전드로 기억해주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토트넘의 레비 회장은 팀 내에서 최고 대우를 받는 손흥민의 주급이 재계약 시 더 올라가는 것에 대해 막고 싶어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전에 손흥민에게 장기 계약을 제시하기로 했지만 이를 뒤집은 것입니다. 일각에선 오히려 잘 됐다는 말도 들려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할 만큼 했기에 레전드 대우를 받으며 새로운 빅클럽으로 이적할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토트넘 고위층에서는 손흥민이 부상으로 고전하자 재계약을 제시하지 않는 게 더 좋은 방향이라고 확신했다고 전해집니다. 사실 손흥민만큼 부상 이슈가 없던 선수도 없었는데 말입니다. 손흥민이 진정으로 뛰고 싶었던 팀에서 마음껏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모습을 보길 기대해봅니다. 흥민아, 이젠 정말 흥하는 곳으로 가보자. 이상 시온TV였습니다.